에? 닌겐이다. 야! 야! 도망쳐! <laughs> 도망쳐! 도망쳐! 끝까지 쫓아! 아, 제발! 나 총 먹을 시간 좀. 야! 진짜. 아주 지구 끝까지 쫓아오네. <laughs> 진짜 미치겠네. 나 올라가는 길에 움프가 있었는데. 아, 총! 아니, 총알 말고. 아니, 총 좀 줘봐, 제발. 판쳐, 판쳐. 저 밖에 한 개인데? 이걸로 갈 수 있나? 이걸로 가능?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얘 어디 갔을까? 그냥 발진행해서 뛰어간 것 같아. 네? 뭐야, 얘? 에? 비알디엠은 또 뭐야? 비알디엠 오는데요? 야! 비알디엠은 또 뭔데? 아, 오늘도 평화로운 스팀 배그입니다. <laughs> 갈 생각은 없는데? 얘 오토바이 세워, 세워가지고 저거 쏘는데요? 싸워, 그렇지, 싸워. 싸워, 싸워. 응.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수류탄 내가 놀랬어. 간다, 간다. 야, 나 차 좀 타고 가자. 비알디엠 뺏으면? <laughs> 비알디엠 뺏으면? 비알디엠 어디 갔는데? 저기 있다. 아, <laughs> 비알디엠! 가자. 비알디엠 뺏자. 자, 비알디엠. 친구야. 그래서 뭐해?
어? 어? <laughs> BRDM, 에? BRDM 어디 갔노? BRDM 뺏었는데요? <laughs> BRDM 뺏었는데? <laughs> 양쪽이 피 봐봐. 아, 얘 BRDM 버리고 도망, 아, 잠깐만, 나 자기장이 일로 가면 안 되네? 야, 나 자기장 일로 가면 안 된다. <laughs> 근데 BRDM 피 봐봐. 나 총알 한 대 맞으면 죽음인데? 어디 갔을까? 얘? 예! 이제 비알디엠은 제 겁니다. 한 대도 안 맞으면 돼. 총알 한 대도 안 맞으면 돼. 그러니까 벽에, 벽에 부딪히기만 해도 죽음인데, 잠깐만. 나 붕대가 없어가지고 구상 빨아야 되는데? <laughs> 님들 이거 <laughs> 야, 야, 나 죽는다. 나, 나, 나 경박사한다. 나 경박사. 야! 경박사는 아니지. 아, 에이, 아니지. 에이. 아, 아! 오, 살았다. <laughs> 살았다. 아, <laughs> 살았다, 살았다. 어, 나 자기장 아파. 어, 자기장 많이 아픈데. 어, 그렇지, 그렇지. 휴. 어, 뭐 여기 하나 튀, 튀어가네. 어차피 터져 죽을 거? 어차피 터져 죽을 거? 안으로 그냥 들어가 버려. 어차피 한 대만 맞아도 죽는 거? 들어가 버려. 그냥 들어가 버려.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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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비알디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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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 뭐야? 오, 으악! 으악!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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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침착해, 침착. 으악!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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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 앞에도 저기 있어요. 내 앞에 있는 애도 쏴줘. 예헤! 내가 잡았지. 내가 여기도 사람 있었네. <laughs> 죽었어. 영차. 자기장 밖에서 이렇게 맨날 늦게 들어오는 애들이 많아서 카라키는. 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너 왜 여기 가만히 있냐? 나 깜짝 놀랐잖아! 깜짝이야.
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붕붕붕. 향기를 맡으며 힘이 나는 꼬마 자동차. 까불고 있어, 까불고 있어. 깨불고 있어. 저거, 저거 닌갱이다, 저거. 저거, 저거, 저거. 딱 걸렸어. 너 지붕. 어? 어? 지금 올라가는 거 내가 봤는데. 싸봐, 싸봐. 우리 싸봐, 싸봐, 싸봐. 어디, 어디, 어디. 싸봐. 내밀어, 내밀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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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가 유리하냐, 내가 유리하냐. 내가 유리하지. 어이, 또 싸봐, 싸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또 들어와. 나 장전 안 해. 들어와, 들어와. 또 어디 한번 또 까불어 보시지. 또 조끼 다 터졌지? 어, 안 보여. 어허, 내가 짜세를 푸니까 바로 또, 또, 바로 또 이렇게 쏴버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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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먼저 이 짜세를 잡고 있는 게 유리한데, 아, 아, 아. 싸봐, 싸봐. 가버렸다. 쟤 쫄았어. 쟤 쫄아서 가버림. 나도 자기장이나 들어가자. 아, 일단 이 판자, 판자 뒤에 있자. 일단 여기 있어. 자기장이? 아이고, 네모 앞에 있는 그 능선 먹어야 되거든요? 자기장이, 자기장이, 자기장이. 자기장이, 자기장이, 자기장이. 야, 일곱 명? 야, 일곱 명? 야, 야, 승사 있다, 승사 있다. 자, 여섯 명. 자, 왼쪽에, 그리고 네모 안에 하나, 나 하나, 그리고 아까 여기 어디서 총소리가 났는데 걔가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오른쪽 각으로? 걔 조심하면 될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대충 나까지 네 명은 위치 파악 끝났고 두 명이 위치 파악이 안 되네. 그럼 오른쪽 각에서 들어오는 애를 조심해야 되겠네. 아, 짜! 우와!
일단 살았는데 어, 너 어디서 쐈어? 나를 쏴? 너 어디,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어? 어디서 쐈는데? 해양소인가? 어, 어, 있다. 나이트, 나이트, 잡아버렸, 잡아버렸지. 하하하하. <laughs> 몰라, 몰라, 몰라. 얘 나 못 본 것 같아. 얘 나 못 봐가지고 다 간 것 같아. 히히히히. 내가 지금 필요한 거 구상? 뭐 되니? 총소리를 내가지고 내가 지금 구상만. 하! 어, 앞에 보급이다. 어, 구상 너무 많아. 이거 버리고. 연막, 야, 투척, 투척. 투척, 투척. 연막 하나밖에 없어? 아, 그렇지. 이거라도. 야, 이십 초. 이십 초. 왼쪽 언덕 조심하고. 십 초. <laughs> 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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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주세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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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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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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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어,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무서워. 어딨어? 어? 어딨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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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이걸 사네? 이걸 살았어. 날 살았다. 나 살았어, 살았어. 이 삼뚝이네? 이 총 뭐였어? 움프? 움프의 막집사야? 제가 누굴 쏘고 있었잖아. 어, 일 대일이다. 저 소음기 제가 누굴 쏘고 있었는데?
응? 어디? 아, 저기다. 아, 확인, 확, 확인, 확인, 확인. 깨진 집안에 확인이요. 어, 어, 저기 확인, 저기 확인. 깨진 집안에 있네. 아, 내가 들고 있는 건 연막 다섯 개가 전부야. 나는 투척류가 없어요. 연막밖에. 자, 다음 자기장이. 다음 자기장이. 과연. 오케이. 내 자기장이고요. 그러면 내가 저길 먹어. 쟤는 지금 벽 뒤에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던질 게 없어. 얘 여기까지 나와야 돼. 땔평집이니까 지금 와야 되고. 나 삼쪽에 삼조끼야. 쫄지 마. 어허. 너 그러다 경박사 하는데? 아, 장전. 이야! <laughs> 우와! 슈퍼맨님 어서오세요. 이야! 치킨 먹은 사람! 저예요. <laughs> 추웠어. 영차!